이번에는 뭐냐면 이번에는 전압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압. 아까 전류는 뭐랬지?
전기사 전화가 흐름.
유자가 무슨 유자야? 흐를 유, 전하의 흐름, 전류야. 그럼 전압은 뭘까?
압력.
응?
압력.
압력? 진짜 압력을 가하니까 뭔가 좀 힘이 생기지. 그러니까 뭐야? 능력. 그러니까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어? 전압이라는 거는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이라고 써줄게요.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능력을 전압이라고 한다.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힘을 가하면 이제 또 전류가 잘 흐르겠죠. 압력, 이거 생각해도 될 것 같아. 그치? 그리고 단위는 이제 아까 전류의 단위는 뭐였어? A, 암페어. 전압의 단위는 있어요. 뭐냐면은 볼트. 읽을 때는 사람 이름이야.
사람 이름 아니에요?
그 사람이 이제 만들어서 그 사람 이름을 딴 거지. 볼트. 암페어는 암페어라는 사람이 있었겠지 뭐. 그죠? 볼트. 볼트라는 사람이 만들어서 볼트라는 이제 단위가 생긴 거죠. 볼트. 근데 이제 이게 어렵잖아. 전류, 전압 뭐 이런 게 어려워가지고 이제 이거를 실생활의 예로 이제 표시를 했어. 어떻게 했냐면 이제 물 있지, 물. 물이 흘러가는 거를 이제 전류와 전압으로 비교를 했어. 그러면 생각해봐. 아까 전류는 흘러가는 거랬잖아. 그러니까 이게 실생활에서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지도 않잖아, 얘들이. 그래서 실생활에 물이 흐르고 물 뭐야 또 펌프가 있고 뭐 이제 막 물이 흘러가는 게 보이잖아. 그걸로 이제 비유를 해서 나타내는데 그게 시험에 잘 나와. 얘가 누구를 비유했는지 그걸 그림을 한번 그려줄게요. 펌프를 어떻게 그리냐, 이게 펌프가 이렇게 있어.
이거 근데 전기회로 아니면 안 돼요.
전기회로도 할 거야. 그거 하고 이 펌프를 어떻게 그려? 펌프랑 할게 이거. 펌프는 이제 그냥 펌프를 어떻게 그려야 돼? 펌프질 하는 거 있잖아. 그 펌프. 펌프 이렇게 있고 그림을 또 너네 또 그려봐야 돼. 여기는 밸브가 있어. 밸브. 밸브가 이렇게 있고 이거 그려야 돼.
그래야 돼요.
이거 그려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물이 있어. 물. 저수통. 그려봐. 저수통. 그래서 여기다 물레방아로 이제 물레방아가 있단다. 여기가 막 물레방아가 있어. 이렇게 물레방아 내려가는 거. 그래서 물이 이렇게 떨어져. 그리고 이렇게 연결돼 있어. 물이 흘러. 여기서 물이 흐르는 거야. 그럼 물레방아가 막 돌아가겠지? 이렇게 그려놓고 자, 물이 흐르려면은 가만히 놔두면 물이 흐르질 않잖아. 어? 어떨 때 물이 흐르니? 보니까 이 그림을 잘 봐봐. 어떨 때 물이 흐르겠어? 그냥 가만히 놔두면 높이가 똑같으면 물이 안 흐르잖아. 어? 여기 높이하고 여기 높이가 어때야 돼? 달라야지 이렇게 쑥 떨어지면서 물이 흐를 거 아니야. 위로 올라가진 않을 거 아니야. 내려가게끔 하려면 이 높이 차가 필요하지. 물이 흘러나가려면. 높이 차가 필요하잖아. 높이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지 물이 흘러 내려갈 거 아니야. 이 높이 차를 이용해서 이제 물이 흘러갔더니 물레방아가 돌아가고 그 다음에 이제 밸브로 이렇게 닫았을 때 이렇게 된다는 거야. 펌프는 뭐냐면 물이 올라가려면 펌프질을 해야 되잖아. 어? 이게 이제 펌프질을 해서 이제 물을 올라간 다음에 이제 흐르게 하는 거를 지금 이렇게 보여준 거야. 이게 이제 전류와 전압을 비교해서 설명이 들어갈 거야. 그러면 펌프는 이제 우리 전기로 비춰봤을 때 펌프는 뭐에 해당될까? 이걸 생각해 보는 거지. 펌프는 뭘까? 막 이렇게 펌프질을 해가지고 이게 이제 물이 올라가게 해주는 거야. 그럼 펌프는 우리 이제 회로에서, 전자 회로에서는 뭐에 해당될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야. 해봐. 생각. 펌프가 뭘까? 힘을 막 주는 거야. 뭘까? <laughs> 펌프가 뭘 것 같아? 건전지 아닐까? 전지? 막 힘을 주는 거니까 이게. 그치? 펌프는 이제 여기서는 전지로 통한다. 연결해야 돼. 아, 얘는 전지로 비교할 수 있구나. 막 펌프질을 하니까 물이 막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제 아까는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여기 높이만큼, 여기 높이가 클수록 전류가, 물이 흐르잖아. 그러니까 여기 높이 차 있지. 이 높이 차는 뭐냐면 우리는 이제 전압으로 비교할 수 있다는 거지. 앞으로 이건 전압이다. 비교하는 거 알아야 돼요. 물의 높이 차, 이 높이가 클수록 전압이 세지고 작을수록 전압이 약해지고 막 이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거 높이 차는 우리는 전압으로 비교할 수 있다. 그럼 물이 흐르는 거는 뭘로 비교할 수 있어? 물이 흘러간다는 거는 뭐겠어? 전류겠죠. 전류가 아니라 전류. 쓸때는 전류. 전류가 되겠죠? 이렇게 되고. 그럼 물레방아는 뭘까? 한번 비교해봐. 물레방아는 뭐에 비교할 수 있어? 막 돌아가. 우리가 이제 전기 스위치 봐봐. 아니, 전구 봐봐. 전구 불이 켜졌다 꺼졌다는 거잖아. 물레방아가 돌아가면 이거 물이 흐르고 있네 그런 거고, 물레방아 안 돌아가면 물이 안 흐르네 이렇게 구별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물레방아는 뭐다? 전구야, 전구. 물레방아는 전구에 비교할 수 있다. 전구로 생각하자. 이렇게 연결을 하잖아. 그럼 밸브는? 밸브를 열면은, 밸브를 이제, 밸브가 뭐냐? 스위치지 뭐. 그치? 건전지에서, 전기회로에서는 스위치. 닫았다 열었다 하는 스위치. 밸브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이 선이지, 이 선. 이 파이프. 파이프는 뭘까? 파이프는 전기 회로에서는 뭐에 해당될까? 파이프. 그 선, 전선이죠. 도선, 도선. 전선이지, 그 안에. 전선이, 도선이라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전선, 연결한 선이지, 선, 전선. 도선이라고 해요. 파이프는, 이 라인은 파이프는 도선에 연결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요거 자체도 물어봐. 막. 이거는 뭐에 비유한 거야? 이건 뭐고 이건 뭐니? 다 외워야 돼. 근데 이제 이해를 하면 좋지, 얘. 그치? 펌프질을 한다. 그럼 힘을 받아야 돼, 힘. 그러면 뭐야? 전지구나. 그리고 이 높이차를 이용해서 진행할 거야. 그러면 이제 이 능력이 뭐야? 물의 높이에 따라서 물이 흐르고 안 흐르는 거니까 이건 전압으로 비교하고. 그 다음에 물이 흘러내려가는 거는 전류고. 이건 쉬울 거야. 흐를 유자에서 한자를 비교하면 딱 되지. 그리고 물레방아가 돌아가느냐 안 돌아가느냐, 이는 전구에 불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로 비교하고. 그리고 스위치도 밸브가 열거나 밸브를 닫은 거에 따라 스위치랑 연결이 비슷하죠. 그리고 이 선은 파이프선, 파이프선은 도선이다. 그래서 연결해서 이거를 외워야 돼. 이해 됐지? 외울 게 뭐가 있어? 그냥 아 그런가 보다 이해를 해야지. 못하면 어떻게 억지로 외우냐, 그치? 이렇게 해서 이제 OX 문제나 연결된 문제로 많이 나온다는 거지. 이렇게 해서 실생활 연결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해야 될 게 뭐냐면 그 전류를 측정하는 기계가 있어. 그게 뭐냐면 전류계. 그리고 전압을 측정하는 기계가 있어. 그거는 전압계가 있어. 그것도 이제 어떻게 측정하는지를 알아야 돼. 일단 이건 다 적었어? 적었니? 지운다? 다 외웠지? 어? 들으면 다 알지 뭐. 그지? 자, 그건 적었어 이제. 자, 이거 지우고요. 다시 들어갈게. 봐봐. 전류계하고 전압계를 보자. 이것도 되게 중요해. 이거 하나하나가 다 시험 문제야. 다 나왔어. 여기서부터 나. 그지? 책상을 좀 더 넓혀줄까? <laughs> 아니야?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전류계, 전압계를 알아봅시다. 전류계. 전류계가 뭐라고? 전류를 측정하는 기계. 자, 전류계부터 볼게요. 전류계는 이제 어떻게 전류계는 그림도 그려주면 좋아. 전류계 이렇게 생겼어. 눈금이 있어, 이렇게 눈금. 눈금이 있고 이렇게 생겼어. 전지가 이렇게 있어. 얘는 이렇게, 이렇게. 아, 얘는 이쪽으로. 이거 선 봐야 돼. 자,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전류계.
하나 빠졌는데요.
아, 스위치? 스위치 있어. 스위치.
전류계는 암페어 단위를 쓰기 때문에 A하고 밑에다 짝대기 하나 좀 그어져 있어요. 그럼 이거 보면 아, 이거 전류계네? 이렇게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이게 튀어나온 게 무슨 전자, 무슨 극이랬지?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극에 연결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지금 극이 다르게 밖으로 하면 안 돼요. 그래서 플러스 단자는 플러스 극에 연결을 하고요. 마이너스 단자는 마이너스 극에 연결을 해줘요. 이거 바꿔서 하면 안 돼요. 큰일 나는 거지, 이거는. 이거는 맞추라고 만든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극은 마이너스 극에, 플러스 극은 플러스 극에 연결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또 무슨 말이 나오냐면, 직렬 연결이라는 아주 중요한 말이 나와. 직렬. 직렬 연결이라는 말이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직렬이냐 병렬이냐 이런 말이 잘 나와. 그럼 뭐냐면, 직렬은 뭐냐면 이 라인이 이 한 선으로 연결된 거야. 이게 직렬이야. 한 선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된 거야. 병렬은 또 이따가 나오면 병렬은 두 줄로 연결돼 있어, 이렇게. 그래서 한 줄, 두 줄, 이렇게 두 개. 그러니까 이렇게 뭐가 연결돼 있고 또 이렇게 연결돼 있고. 이건 병렬. 이렇게 한 줄로 된 거는 직렬. 이봐, 라인, 이 선의 라인이 한 줄로 끝나는 거야. 그럼 직렬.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 이렇게. 선이. 그러면 병렬. 줄 설 때 직렬로 쓰라는 말 안 하고 뭐라지? 너네 체육 시간에 안 하고. 체육 시간에 무슨 쪽으로 서 이럴 때는 직렬이라 말고 뭐라고 하던데?
아, 저는 횡대 종대 이런 거.
어? 횡대, 종대. 그건 비슷하다. 횡대, 종대. 그러니까 병렬은, 그러니까 직렬은 한 줄로 쓰는 거고 병렬은 여러 줄로 쓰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직렬은 한 줄. 이거 봐봐. 이 라인이 한 줄이야, 두 줄이야. 봐봐. 이거 한 줄로 연결됐지? 이거는 직렬. 전류에서는 직렬로 연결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외울 방법도 있어. 이거 어떻게 외운다고 연습 있던데. 아, 전직. 아, 전압이 또 있지. 이거를 또 외워야 돼, 우리가. 또 나중에 전압은 또 병렬이거든? 그거랑 또 구분해야 되거든. 어떻게 외울까? 어떻게 외울까? 좀 생각해봐. 응?
네.
이거 전류계는 직렬 연결해서 외워야 되거든, 우리가. 외우는 방법이 있을까? 전직. 아, 전압의 전도 똑같아가지고. 류. 뭐, 어떻게 외워? 그냥 생으로 외워? 어떻게 외울까? 직렬. 그러니까 전류하면 직렬 할 수 있겠어요? 아, 이렇게 외우자. 지읒, 지읒, 왜 방금 생각나다. 지읒하고 리을로 되지, 이게 전류가. 지읒, 리을이지. 초성이. 지읒, 리을이지. 직렬, 지읒, 리을 하면 되겠다. 초성이 같아.
맞지? 그치? 지읒, 리을, 지읒, 리을 이렇게 하는 거지. 이거 물어보거든. 전류는 직렬 연결. 직렬이 뭐야? 한 줄로 연결한다. 그리고 플러스는 플러스에, 마이너스는 마이너스에 연결을 한다. 이렇게 연결하고, 그리고 나서 또 뭐라고 나오냐면, 전구 없이, 전구가 만약 이거 전구 안 하면 어때요? 선생님이 전구 빼고 싶은데 안 된대. 전구나 뭐가 있어야 돼, 스위치나. 그냥 전류만 딱 연결하면은 안 된다. 이 전류계 특징상 뭔가 이게 하나가 전구나 뭐 스위치 뭐 이런 게 전구라는 거나 뭐 중간에 뭐가 껴 있어야 돼. 이게 한 줄로 한 대신에 뭔가 전구나 전구 없이는 직접 연결할 수 없다. 전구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이게 또 나와 저기 문제. 그러니까 어떻게 나오냐? 전류는 전구 없이 측정할 수 있다. 그럼 틀리고. 어? 또 전압은 반대야. 그러니까 좀 구분을 잘해야 돼. 얘는 꼭 전구가 있어야 돼. 그냥 저는 얘를 빼고 그냥 이거 측정하고 싶은데 안 된다는 거지. 얘를 하나 통해서 가야 된다는 거지. 특징상. 응? 그래서 거기다 써줘야 돼. 전구 없이 전지에 직접 연결 안 된다. 전구 없이 직접 전구 없이 전지에 직접 연결 안 된다. 전구 없이 전지에 직접 연결하면 안 된다. 연결하면 안 된다. 요거 특징을 알아두고요. 그 다음에 이 전류계 끝났고 전압계. 이 오른쪽은 전압계로 이제 그림을 그려야 돼. 전압계는 어떻게 그림이 그려지냐? 잘 그려보세요. 전압계는 얘도 생긴 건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이제 얘가 전압계의 단위가 볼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이렇게 써 있고 거기서 눈금이 이렇게 있어요. 눈금이 있고 여기도 똑같아요. 이렇게 됐고 요거는 이제 그림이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고 이 병렬이야. 두 개야. 두 개. 이렇게 됐고 또 여기서 이렇게 또 이렇게 이게 병렬입니다. 지금 이렇게 스위치가 연결되죠. 스위치는 뭐 동그라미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아직 이건 기호가 아니니까 그냥 그림만 그렸다는 걸로 알려줄게. 그러면 전기 병렬로 얘는 병렬이다. 병렬. 병렬 연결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극은 플러스 극에 맞춰야 되고요. 마이너스 극은 마이너스 극에 맞춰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구 없이 직접 연결을 해도 된다. 지금 그림 자체가 전구가 없죠? 전구 없어도 괜찮다. 전구 없이 직접 연결 가능. 자, 써주세요.
됐어? 응. 그럼 병렬은 외우기 편해. 원래 전압의 비읍 있지? 이걸로 돼. 전압의 비읍이 여기 병렬 연결돼. 이렇게 비읍 비읍 이렇게 해서 이거는 외우기 편해. 이것도 초성으로 보면 돼. 전압, 초성이 아니니까 이거는 밑에 있으면 종성이라고 하면 돼. 하여튼 비읍이라는 이 자음과 여기 비읍이라는 초성의 자음이 일치하잖아. 그래서 안 헷갈릴 거야. 그래서 아, 전압은 병렬, 전류는 직렬. 됐지? 병렬이 어떤 거야? 이렇게 한 줄이 아니라 뭐 두 줄, 세 줄, 네 줄, 두 줄 이상. 이게 병렬입니다. 이건 지금 두 줄로 갔죠? 한 묶음, 두 묶음. 얘는 한 묶음 이렇게 가면 되고요. 이게 이제 병렬이다. 지금 얘는 누구냐? 그러면 전압계입니다. 그럼 얘는 누구야? 전류계입니다. 이것도 구분할 줄 알아야 되고, 얘는 전구 없어도 돼. 얘는 전구라는 뭔가 하나가 거쳐서 가야 된다는 거죠. 직접적으로 연결하기 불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이해를 해줘야 돼. 그러면 이제 어떻게 전압계를 읽느냐? 전압계 읽는 방법도 있어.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 전압계 읽는 방법은 눈금이 3개가 있어. 얘가. 이거를 어디다 볼까? 여기다 한번 확대해서 뭐 그려줄게, 이거를. 이게 이제 눈금만 보여줄게. 눈금이 지금 어떻게 나오냐면, 전압계는 이렇게 짝대기 이렇게 나왔어. 볼트하고 이 짝대기가 돼 있고, 전류계는 A하고 암페어하고 여기 짝대기가 표시돼 있거든. 이 눈금이 지금 어떻게 나오냐면, 각도기랑 생각하면 똑같아. 각도기랑. 그래서 눈금이, 여기가 10, 10, 20, 30 이렇게 돼 있고, 밑에가 5, 0, 5, 10, 30 몇 개 있어? 30. 이게 있는 숫자가 3개나 있어. 10, 그 다음에 여기는 15 이렇게 됐고, 여기 끝에는 또 1, 0, 1, 2, 3 이렇게 돼 있어. 이게 뭐냐면 바늘이 갔는데 만약에 이렇게 갔다. 이 바늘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바늘이 이렇게 갔어. 그럼 어떻게 어느 눈금을 읽어야 돼요, 선생님? 이게 눈금이 3개나 있는데요. 그럼 거기는 이제 문제가 주어져. 나는 이 바깥쪽 눈금을 읽어야 된다는 게 보이고, 또 이걸로 읽어야 될 때가 있고 이걸로 읽어야 될 때가 있어. 그러면 바깥쪽 눈금은 어떨 때 읽냐면, 전압계의 전자가 나는 30V. 자, 여기 봐봐. 여기 라인은 전압계 전자를 30V로, 전자를 30V로 기준을 맞췄다고 문제가 나와. 그러면 그 30V 라인에서만 읽어주면 되고, 요쪽 라인을 읽으면 돼.
나 30V로 기준을 잡았어. 그러면 요 30V 있는 데만 읽어주면 돼. 근데 만약에 여기 두 번째 라인은 전자의 저기 전압계의 기본 전압이 15V 기준이야, 여기는. 어? 이거 좀 어렵죠? 잘 봐봐. 이렇게 되면 요 15V 라인에 있는 애들만 읽어줘야 돼. 어? 이거 한번 바로 문제 풀어볼게요. 그러면 여기는 뭐냐면 여기는 기준이 뭐냐면 3V야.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53쪽 봐봐. 4번의 문제가 나와 있거든. 53쪽을 봐봐. 전압을 읽으라는 문제가 나와. 근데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 각도기 눈금 읽는 거랑 똑같아. 무슨 소리냐면 그 마이너스 전압계의 마이너스 전자를 30V로 잡아놓은 거야. 이건 우리가 막 잡을 수 있거든. 30V로 잡아놨을 경우는 맨 위에 있는 눈금을 읽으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전압계 전자를 15V로 잡아놓은 경우가 있어. 그러면 이 15V 라인에 있는 숫자를 읽어야 돼. 각도기랑 똑같아. 나는 전압계 전자를 3V로 잡아놨어. 그러면 요 라인에 있는 숫자를 읽어야 되는 거야. 눈금 읽을 수 있겠어? 봐봐. 1번 봐봐. 1번이라 눈금이 잘 안 보이네. 30V의 전압을 30V 전압의 전자를 30V로 기준으로 잡아놓은 거야, 얘는. 그러면 30V 라인에서만 읽어야 돼. 그러면은 자, 30V 라인에서 맨 위에 있는 라인을 보는 거죠. 걔가 이제 20하고 30 사이에 가고 있잖아, 지금. 20하고 30 사이에 가고 있는데 20에서 몇 칸이 갔나 봐봐. 칸수가 보이니, 이거? 몇 칸 가니, 작은 눈금? 이거 4칸 가니?
24요.
4칸 갔지? 그러면 24V다. 이렇게 읽어야 돼. 지금 53쪽에 4번 푸는 거야. 1번. 30V 라인에는 눈금이 정확하게 20에서 4칸 갔어. 그럼 24V다. 이렇게 있는 거야. 15V 라인으로 가봐. 자, 전자를 15V 기준으로 잡아봤을 때는 그때 눈금을 어디를 읽어야 되냐면 10하고 15를 사이를 읽어야 돼. 근데 10에서 지금 10하고 10에 15를 사이를 읽어야 돼. 근데 10에서 몇 칸 가니? 잘 읽어봐야 돼. 10하고 15 사이가 몇 칸을 갔는지 잘 봐봐. 각도기 보듯이 봐봐. 아주 작은 눈금 말고 중간 눈금으로 봐야 돼, 이거는. 두 칸 갔지? 어, 맞아. 그럼 12V. 두 칸밖에 안 갔다는 게 보여야 돼. 왜? 10에서 15는 다섯 등분이잖아. 그럼 다섯 칸만 보는 거야. 다섯 칸을 크게 보면서 두 칸만 간 것만 따지면 돼. 어? 그렇게 봐야 되고요. 3V 봐봐. 맨 밑에 거. 3V 기준으로 갔을 때는 2하고 3이 지금 총 10칸을 봐야 돼. 10칸. 2하고 3을 10등분 했어. 그러면 한 칸이 0.1이야. 어? 한 칸이 0.1로 봐야 돼? 그러면 3V 3V 기준으로 봤을 때 눈금을 한번 읽어봐. 그럼 2에서 4칸, 조그만 눈금 4칸을 갔거든?
2.4V.
그럼 이건 2.4V로 읽어야 돼. 읽는 방법. 알겠니? 오케이? 이게 읽지 않으면 읽기만 하면 되지 뭐. 그렇게 읽으면 되고. 좋아요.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한번